네, 다음으로 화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버밍엄 대학교 화학 요구 점수는 최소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화학도 마찬가지로 이제 생물과 마찬가지로 랩 리포트를 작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뭐 평가 요소는 생물과 똑같습니다. 네. 근데 화학 시험 같은 경우에는 생물에 비해서 뭐 서술형 비중이 좀 적은 편이고 이제 단답형 계산 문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숫자도 이제 복잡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공학용 배-, 계산기가 꼭 필요하고, 이제 어, 시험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이제 단위 환산에 좀 자유로워야 되고, 이제 답을 적는 과정에서 도출한 답을 뭐 유효 숫자 몇 자리까지 쓰시오, 뭐 소수점 몇째 자리까지 쓰시오라는 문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영어 표현이나 이런 것도 익숙해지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과이셨거나 화학 공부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좀 간단하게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보자면, 어, 첫 번째로 강추드리는 방법이 맨 아래 유튜브 채널인데, 제가 아는 사람은 아니고요. 그냥 유튜브 강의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리는 거고, 유튜브 채널 박인규 일반화학이라는 채널에 들어가시면 플레이리스트에 일반화학 강의라는 게 있거든요. 거기가 그 강의가 일반화학 전범위에 대해서 개념을 설명해주는 그런 강의들이 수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내가 정확하게 개념을 정립하고 싶다 하면은 이 강의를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면 배속을 높여서 뭐 필요한 내용만 발췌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학 같은 경우에는 계산이 굉장히 중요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개념 익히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계산이 나에게 익숙해져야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브이엘이에 있는 자료 문제들이 정말 많아요. 막 뭐 워크시트, 막 테스트, 미니 테스트 해가지고 엄청 많은데 그거를 잘 활용하시고 내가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화학의 난이도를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 한국에서 이과, 예, 문과 학생들에게는 다 좀 어려울 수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과 학생한테 어떻게 되는지.
음. 아, 저는 이제 피트에서 훨씬 어려운 화학 공부를 했어서 저에게는 쉬웠는데 어, 저에게는 쉬웠고, 근데 다른 학생들 얘기하는 것도 들어보면은 시간이 부족하진 않아요. 시험 시간이. 그리고 진짜 테스트, 브이엘이에 있는 테스트만 이제 연습을 하시고 이제 튜터분의 강의만 잘 들으셔도 어느 정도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요. 혹시라도 그 백그라운드가 좀 이과가 아니고 문과라든지 다른 종목이고 그다음 교육에서 굉장히 좀 오랫동안 좀 떨어졌다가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가 화요일날 노팅엄 학생이 했던 게 있거든요.
음.
그 백그라운드가 미술이에요. 아트예요. 그래서 그 학생이 했던 것들을 좀 하면서 제가 저도 얘기하고 조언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좀 참조를 해 보시길 바래요. 그래서 물론 이과 학생들은 이걸 보면서 아, 나는 뭐 수학이라든지 화학이나 생물은 아, 문제 없구나, 알아. 어, 영어 준비를 좀 해야겠다 이 생각을 좀 더 같고요.
네, 그리고 수능 수학 문제보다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laughs> 브이엘이에 있는 자료 열심히 하고 이게 연습을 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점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리고 어, 마지막 주요 과목에서 이제 수학 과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버밍엄 학교 이제 요구 점수, 수학 요구 점수는 최소 육십오로 동일하고요. 이제 수학은 앞에 과목들과는 조금 다르게 이제 중간 기말 이제 시험 비중이 되게 높아요. 평가 비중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두 시험 모두 잘 대비하는 게 고득점 위해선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험이 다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본인이 주, 이제 준비한 펜과 종이를 가지고 문제 화면을 보면서 답을 적어요. 답안을 적어요. 그리고 그 시험 시간 이외에 추가적으로 삼십 분이라는 시간을 주는데 이거를 자신의 전자기기를 가지고 사진, 사진을 찍거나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을 해서 그 시간 동안에 이제 브이엘이 업로드하는 그런 형식으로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도 하고 어 이제 화학과 마찬가지로 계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공학용 계산기가 무조건 필요해요. 무조건 필요하고 음, 뭐 나머지 과목들에 비해서 한국 학생들에 대해서는 수학이 가장 수월한 과목이라고 네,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말 또 시험 준비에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 어, 계산기, 공학, 자신의 공학용 계산기를 할 수, 이, 다룰 수 있는 방법을 꼭 익혀 놓으셔야 돼요.
그거는 이후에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시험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중요하고 대표적인 개념들만 나와요. 그래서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깊은 응용을 요구하는 문제는 거의 출제되지 않기 때문에 수월하게 풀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화학과 마찬가지로 뭐 유효숫자, 소수점 자리 익히기 그거 중요할 것 같고, 뭐 범위, 수업에 대- 대한 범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적어놓긴 했는데 정말 간단한 개념들만 나오니까 이런 말만 보시고 좀 겁먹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게 제가 캡처를 브이엘이 타일 직접 캡처한 건데요. 이게 다 그 토픽들이거든요. 뭐 수체계, 뭐 quadratics, 뭐 이 차 방정식 이런 거 다 있는데 이런 것만 배우니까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 제가 이걸 첨부한 이유는 제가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저도 겁을 되게 굉장히 많이 먹어서, 왜냐면 한국 학생들이라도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고 내가 아무리 다른 사람이 쉽다고 해도 내가 어렵게 느낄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가늠이 잘 안 됐는데 그래서 첨부를 해봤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 익혀놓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삼각함수를 배울 때 이제 각도를 표현하는 방식이 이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잖아요. 뭐 라디안하고 degree가 있는데 그거를 두 가지를 동시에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그 중에 한 가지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계산기에 설정을 해놔야 그에 맞는 가, 단위의 각도가 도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바꾸는 방법이라던가 계산기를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나 이거 사용법 익히는 게 정말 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뭐 브이엘이에 있는 연습 문제, 워크시트나 이런 것만 활용하셔도 수학 과목에서는 좋은 점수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수학에 대해서는 뭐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사실 쉽다는 생각을 좀 해요. 하지만 이제 양이 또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수학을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좀 그죠? 새겨 들으셔야 될 것 같고요.
음.
하지만 전반적으로 저희 학생들이 가면 다 수학은 되게 쉽다. 근데 내가 백그라운드가 수학을 전혀 하지 않았던 사람이고 수학을 정말 싫어했던 사람들이라면 여기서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장 좀 쉬운 과목이다.
다음에
네.
어,